1차 함수의 식 구하기 두 점의 좌표를 알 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a, b라는 점과 이 c, d라는 이 두 개의 점이 어떤 1차 함수식 위에 있는 두 점이라고 할 때 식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항상 기울기부터 먼저 구해줘야 돼요. 기울기는 어떻게 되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c-a분의 d-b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이 기울기가 구해진 상수일 테니까 어떤 꼴이 나오냐면 y는 px 꼴이 나오겠죠. 요 p가 구해졌다는 뜻이에요. 이 기울기를 p라고 한 거죠. 자, 그랬을 때 뒤에가 k가 있을 텐데 요 k는 p가 숫자일 테니까 xy가 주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xy 이 두 점은 주어졌잖아요. a, b이거나 c, d잖아요. 그래서 a, b 혹은 c, d라는 이 두 점을 중에서 하나를 대입해서 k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p도 구했고 k도 구한 게 되겠죠. 자, 이 원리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두 점 1,2와 3,2를 지나는 두 직선에 대해서, 자, 이것을 한번 그려볼까요? 둘 다 1사분면의 점인데요. 자, x축과 y축이 있고요. 1,2를 지난다. 여기를 지나겠죠. 그 다음에 2, 3, 3,1을 지난다. 여기를 지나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지나가고 있겠죠. 예. 자, 그랬을 때 요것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기울기부터 구하자라고 했어요. 기울기는 x가 변화한 양분의 y가 변화한 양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두 칸에 한 칸이죠. 그러니까 y는 2분의 1 x 이렇게 써주고요. 자, 이 그래프는 증가형이 아니라 감소형이니까 이렇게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가 플러스 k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이 직선 위에는 바로 요 점과 요 점 두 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대입해서 나머지 k 값을 얻어내시면 되겠는데요. 1과 2가 숫자가 작으니까 이게 낫겠죠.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k가 y값 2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k는 2에다가 2분의 1을 더한 거니까 2분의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완성된 식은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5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아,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y절편이 2분의 5다. 즉, 요 지점이 2분의 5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x절편도 구할 수가 있겠죠. x절편은 바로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점은 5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다음 주어진 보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지요.
자, 이 그래프는 1, 4분면, 2, 4분면, 4, 4분면을 지난다. 맞는 내용이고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감소형이다. 역시 맞죠. X절편은 5이다. 맞고요. Y절편은 5가 아니라 2분의 5죠. 이거 틀렸고요. 마이너스 1일 때 3을 지난다. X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5, 즉 2분의 6이 돼서 3이 된다. 맞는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옳지 못한 것은 바로 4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을 지나는 일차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A, y절편을 B, x절편을 C라고 할 때 A, B, C를 모두 곱한 것은 그랬어요. 자, 일단 식을 완성시켜 봐야 되겠죠. 기울기는 x가 증가한 양분의 y가 증가한 양입니다. X가 마이너스 2에서 6까지는 8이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1에서 5까지는 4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y는 기울기가 8분의 4니까 2분의 1x가 되겠고요. 뒤에 k 모르는 값이라고 합시다. 이때 이것이 마이너스 2,1 또는 6,5를 지나야 되는데요. 아무거나 마이너스 2,1을 한번 대입을 해보죠. 마이너스 2면 우변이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되겠고요. 그것이 1이다 라는 뜻이니까 k는 2가 되겠습니다. 자, k는 2가 되겠죠. 그래서 완성된 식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ABC를 모두 구해가면 기울기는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y절편은 2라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x절편은요. Y가 0이 되게 하는 x의 값이니까 x는 마이너스 4가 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c값은 마이너스 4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구하라는 것은 이제 a, b, c의 값이니까요. 2분의 1과 2와 마이너스 4를 곱한 값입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2번을 선택해 주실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두 점 마3,2와 마1,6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A, x절편을 B, y절편을 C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두 이 셋을 더했을 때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자, 역시 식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기울기부터 구해보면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까지는 2가 커진 거죠. 그 다음에 2에서 6까지는 4가 커진 겁니다. 그러면 2분의 4란 뜻이니까 2x 플러스 k가 되겠고요. 자, 이것이 마3,2나 마1,6을 지나야 된대요. 그죠? 마3,2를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가 마3이니까 마6 플러스 k는 2가 돼야 된다. 여기서 k는 8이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고요. 8을 집어넣은 식은 y는 2x 플러스 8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의 기울기라는 것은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y절편 8이 되고요. x절편은 2x 플러스 8이 0이 되게 하는 x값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요, 2 마이너스 4 플러스 8이란 뜻이니까 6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